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오늘은 채소절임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먼저 처음에는 요리의 기초를 만들려고 했는데요. 그것보다는 채소절임, 채소절임에 대한 영상을 만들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원래는 월드맵에서 대도시를 누르시고 주거지를 임의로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주거지에서 요리 도구를 설치를 합니다. 요리 도구를 설치를 하고 알 버튼을 조작을 해서 이렇게 요리 목록이 나옵니다. 여기 목록을 보시면은 마우스를 살짝 올리시면 이렇게 재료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채소 절임에 양배추, 식초, 발효제, 설탕이 이렇게 있듯이 양배추는 파프리카로 대체가 가능하고 식초에 밀은 다른 곡물로 대체가 가능하고 사과는 딸기, 뭐 다른 과일로 대체가 됩니다. 부터 시작을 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었는데요. 너무 내용이 많아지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채소 절임에 대한 이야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소 절임은 먼저 이제 식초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식초 같은 경우에는 각 마을에 있는 여관이나 주점이나 어떤 요렇게 요런 곳에서 상점을 가시면은 이제 소금, 발효제, 설탕 이런 게 팝니다.
새로운 음식? 아이, 쉽게 만들 수 없지. 나만 빼고 말이야.
튀김용 오일, 올리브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게 있는데 이 마을마다 똑같은 엔피씨가 파는 게 아니라 살짝살짝 다릅니다. 요리장이 파는 벨리아가 또 있고 여관 주인이 파는 곳도 있고 칼페온 같은 경우에는 주점 주인이 팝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다 같은 분류로 묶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엔피씨 찾기를 통해서 자파상인을 가면은 전부 다 같은 아이템을 파는 게 아니고요. 각 마을마다 다, 다른 엔피씨가 팔기 때문에 그거를 파악을 하시고 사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여기에 온 이유는 이제 신규 유저분들이 파프리카를 어떻게 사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파프리카를 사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먼저 이제 파프리카를 파는 이제 밀라노 벨로치, 거의 유일무이한 엔피씨였었죠, 과거에는. 여기서 파프리카를 여러 개를 구매를 합니다. 저는 귀찮아서 일일일일일 다섯 번 쳐서 사고요. 여기서 탑승물에 가방에 이렇게 넣습니다. 넣고 다시 상점에서 여러 개를 구매를 하고요. 다시 구매를 한 다음에 말에 있는 거를 넣었다가 다시 가방에 넣고 이런 식으로 계속 쌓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한 이십이만 개 정도까지, 아니면 사고 싶으신 만, 사고 싶은 양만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말을 타고 직접 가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영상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말을 이렇게 직접 타고 가셔도 되고, 뿔피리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내려서 자기가 가고 싶은 데 간 다음에 이렇게 부르셔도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을로 이동을 해놓고 이제 다시 화면을 옮기겠습니다. 이제 요리 시작이 아니라 왜 채소 절임은 신이 되었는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채-, 식초랑 채소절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곡물 로드랑 파프리카를 구매하는 이 두 가지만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발효제, 설탕, 뭐 그런 것들, 부가 재료들을 어디서 구매하는지만 파악하시면 됩니다. 곡물 로드 같은 경우에는 핀토 농장과 바탈리 농장에서 감자를 돌리시면서 달걀도 같이 돌리시는 걸 추천드리고, 토스카니 농장의 옥수수랑 슈리 농장의 고구마, 그리고 코스타 모레티의 밀을 추천드립니다. 파프리카는 이제 밀라노 벨루치에서 구매를 하거나 이제 비암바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구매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잠시 조금 복잡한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살짝 머리가 아플 수도 있겠지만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간단하게 다시 만들었고요. 먼저, 네, 먼저 보시면은 채소 절임이 있습니다. 채소 절임에는 파프리카, 식초, 발효제, 설탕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제 두 개씩 필요하고 식초 같은 경우에 네 개, 그리고 식초 같은 경우에는 밀, 곡물류 하나, 그리고 과일 사과, 딸기 하나, 발효제 하나, 설탕 하나 이런 식으로 입력이 됩니다. 제가 곡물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원으로 대략적으로 잡았고요. 식초 같은 경우에는 하나를 만들면은 이제 이천이백사십 원이 되는데 식초를 한 번 일 회 생산을 하면은 한 개에서 네 개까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약 두 배 나온다고 생각을 해서 가격을 절반으로 줄여놨습니다. 그래서 이건 변동 가격이고요. 물론 밀 같은 경우에는 직접 수급하는 거기 때문에 영 원으로 보는 게 사실은 맞을 수도 있지만 혹시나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천오백 원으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채소 절임을 일 회 제작하는 데는 만 천삼백육십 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일 회당 채소 절임이 한 개에서 네 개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 표에서는 이 점 오 배, 약간 두 개에서 세 개까지만 나오는 걸로 제가 기준을 잡았습니다. 요리 레벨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크리 요리라고 하죠. 파란색 등급의 요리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그거까지는 개인적으로 아, 더 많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이거보다 더 저렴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거래소 같은 경우에도 사천팔백 원으로 기준을 잡았습니다. 평소에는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이백 원까지 오락가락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것도 변동이 되는 가격이지만 이제 흰색 가격이라고 하죠. 거래소 가격이라 나오는 그 가격에 맞췄습니다. 그래서 일 회당 이제 채소절임이 몇 개가 나오냐, 백팔십 번을 돌리면은 이제 사백오십 개 정도가 나온다고 저는 가정을 했습니다. 가정을 했고, 거래소에서 구매를 사백 개를 하면은 이제 요 정도 가격이 나온다는 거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네, 이것도 사백오십으로 바꾸겠습니다. 요 정도 가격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직접 제작보다 거래소 가격이 훨씬 높죠. 훨씬은 아닙니다. 사실 십만 원이 그렇게 큰 돈은 아니잖아요. 팔만 원 정도겠지만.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차이냐면은 요 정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구매를 해도 이백 얼마고 직접 제작을 해도 이백 얼마입니다. 백팔십 번 돌렸을 때요. 하지만 구매를 이제 사백오십 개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 가격이고, 이거는 백팔십 번만 돌려서 나온 가-, 이거기 때문에 이런 이유로 채소 절임을 거래소에서 구매를 해서 황납을 해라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구매를 했을 때 이제 팔만 육천사백 원이 나오고요. 황실 납품을 하려면은 전문 요리 상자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채소절임이 열여덟 개가 필요합니다. 열여덟 개 가격이 팔만 육천 원 정도 되고요. 제작을 했을 때는 팔만 천 원 정도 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곡물이 만약에 내가 직접 캤기 때문에 영 원이라고 잡으면은 육만 원 정도가 되겠죠. 다시 천오백을 바꾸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숙련도 칠백육십오 기준으로 황실에 납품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옵니다. 그리고 숙련도 천삼백팔십에서는 사십이만 정-, 원 정도의 수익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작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직접 제작을 했기 때문에 수익이 삼십사만 원이라고 보시는 게 더 편하고요. 물론 원자재, 파프리카라든지 발효제, 설탕 이 가격이 여기서 빠-, 빠져야겠죠. 하지만 구매에 비해서는 이미 높습니다. 수익이 이미 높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임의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수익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 숙련도가 높아질수록 차이가 조금씩 더 나는 느낌이죠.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요거와 구매와 제작의 차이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채소절임 같은 경우에는 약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의 수익이 나옵니다. 그러면 하루에 백오십 상자 기준으로 해서 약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고정적으로 발생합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공헌도 사백을 기준으로 이제 수익을 계산을 하는데요. 저는 이제 신규 유저 분들이 봤으면 바람에서 공헌도 삼백 기준으로 수익을 좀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추가적으로 넣어놓은 게 이제 정식류 도인 납품 상자입니다. 도인 납품 상자 기준인데 다 거래소에서 구매를 했을 때 육십만 원이 필요하고, 요거를 이제 황실에 납품하면은 숙련도 천삼백삼십, 천삼백팔십 기준으로요. 하면은 이제 구매를 했을 때 사십삼만 원, 육십만 원 써서 백만 원을 벌고 사십만 원이 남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십만 원이 남습니다. 네, 바, 맞습니다. 채소절임도 구매를 해서 숙련도가 같을 때 황실 납품을 하면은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요 사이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 수, 이 수익의 차이가 구매를 하면은 도인 납품 상자랑 채소절임이랑 차이가 없는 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채소절임이 제일 효율이 좋다, 무조건 채소절임을 해라 라고 얘기가 나오는 게 이런 이유입니다. 정말 이제 다른 여러 가지 변수들을 다 제외하고 딱 채소절임이랑 채소절임이 왜 신이 되었는지, 왜 채소절임만 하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이제 들어드리려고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다른 이제 여러 가지 요리에 이제 여러 가지 경우일 수도 있지만 그냥 단순하게 왜 채소절임이 좋은지에 대해서만 말하려고 이제 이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저같이 요리를 하는 유저의 경우에는 구매 수익이 아니라 제작 수익이기 때문에 한 상자당 백만 원의 이제 수익이 나오겠죠. 이제 요거는 이제 다른 경우이기 때문에 이제 오늘 이야기에서는 제외를 하겠습니다. 잠깐 언급만 해드리자면은 이제 백오십 상자를 납품하면은 한 일억 육천 정도 나옵니다. 하루에 일억 육천 정도 나오고요. 이게 이백 상자가 되면 당연히 이억이 되겠죠. 그래서 하루에 이억, 하루에 이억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채소절임이 꿀이다 라고 하는 것도 하루에 사천만 원, 하루에 사천만 원이 되기 때문에 이제 꿀이다. 구매를 해서도 사천만 원이고 제작을 해서도 사천만 원이다. 뭐 이런 얘기가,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채소절임이 좋다라는 말이에요. 이것만 보-, 이렇게 얘기만 들으셔도 와, 채소절임이 진짜 가성비가 좋구나. 구매를 하든 제작을 하든 정말 가격이 딱 사천만 원, 삼천에서 오천 사이의 가격으로 이제 황실 납품이 고정적으로 될 수 있으니까 요리를 안 하는 유저 입장에서도 이거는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채소절임은 무조건 해야 되는 이제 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채소절임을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채소절임을 구매를 해서 황실 납품하는 수익과 도인 정식류를 황실, 구매해서 황실 납품하는 그 도인 납품의 수익이 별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채소절임이 좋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유뿐만 아니라 많은 유저분들이 채소절임을 추천드린 이유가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초심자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식초를 통해서 기본적인 요리 레벨업을 하게 됩니다. 과일 상인한테서 딸기를 구매를 하고 곡물 한 개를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식초를 통해서 채소절임까지 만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곡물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뉴비 기준에서는 곡물을 수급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노드를 돌려도 모자랄 정도로 수급이 어렵기 때문에 일꾼한테 곡물 다섯 개가 들어가는 맥주를 주는 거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달걀 노드를 돌리면서 생산이 되는 닭고기를 통해서 쇠고기를 줘야 합니다. 쇠고기를 주고 맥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레노스 정식을 만들다든지 그럴 때만 사용을 하고 일꾼한테 주지는 않습니다. 곡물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아끼고요. 곡물 같은 경우에는 요리를 하기 위해서 빻기도 하고 흔들어 섞어가지고 반죽을 만들기도 하고 이런 과정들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곡물은 정말 소중히 다루셔야 합니다. 맥주를 함부로 일꾼, 일꾼한테 먹이시면은 요리를 할 때 굉장히 고통스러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채소절임을 통해서 발렌시아 정식을 위한 빌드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발렌시아 정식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재료를 노드를 통해서 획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자고기라든지 뱀 같은 고기를 채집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발렌시아 정식을 채소 절임을 만들면서 사자고기를 모으고 뱀고기를 모아서 도인이 되었을 때 발렌시아 정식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채소 절임을 추천드린 이유도 있었을 겁니다. 요리를 했으면 좋, 좋겠어서 그런 마음에서 있어서 추천을 드리는 거였을 거예요, 분명히. 하지만 요리를 원래 안 하는 사람은 이런 걸 기대를 하고 알려줘도 채소 절임만 계속 할 겁니다. 왜냐면 요리도 하고 싶은 사람이 하는 거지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라고 하면은 하기가 싫겠죠. 그래서 최소한 하루에 사천만 원 정도 벌 수 있는 채소 절임은 해라 라고 라는 말이 이렇게 해서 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앞뒤 내용이 하나도 없이 채소 절임을 해라, <laughs> 아무것도 안 해서 채소 절임을 해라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게 왜 효율이 좋은지도 모르는 채로 계속 채소 절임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직접 제작을 해서 내가 도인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채소 절임밖에 만들 줄 모르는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인이 되었으니까 일단 정식류를 구매를 해서 황실에 납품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까 위에서 보셨듯이 채소절임을 확납하는 거랑 도인을 찍었다고 해서 도인을 확납하는 거랑 구매해서 요리를 하지 않고 구매해서 하는 경우에는 정말 차이가 그- 얼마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채소절임을 그냥 해라, 이런 말이 결론으로 끝을 도달하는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직접 요리를 하는 게 아니라면은 채소 절임이 정답인 건 맞지만, 직접 요리를 하는 유저분들은 채소 절임보다 도인 납품을 하시는 게 더 즐겁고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리 마을 추천입니다. 요리 마을 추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이델 마을, 칼페온 마을, 그리고 에일 마을이 있습니다. 하이델 마을 같은 경우에는 황실 납품 거리가 짧은 편이라서 굉장히 애용하고 있고요. 특히 주거지 하이델 마을의 일 다시 일 번지가 굉장히 황실 납품과 거리 가깝기 때문에 그곳에서 황실 납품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서 요리를 하는 유저들도 많고요. 그리고 이제 칼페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접 재료를 수급하거나 이제 재배를 칼페온에서 하기도 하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생활을 다 직접 하는 경우에는 칼페온이 더 좋습니다. 그냥 무작정 하이델하고 무작정 칼페온하고 이런 것보다는 자기가 편한 곳을 찾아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통 일주일 간격으로 이것저것 해보시면은 아, 내 게임 성향에는 칼페온이 더 맞구나, 아, 내 성향에는 하이델이 더 맞구나, 이런 거를 선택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희대의 사기 마을, 에일 마을이 있습니다. 에일 마을에 정말 그동안 없었던 과일 상인도 있고요. 주거지랑 창고의 거리도 짧고요. 그리고 차, 창고랑 황실납품의 거리도 짧고요. 정말 하이델과 칼페온의 장점을 한 곳에 뭉쳐놨습니다. 다만 재배를 못할 뿐입니다. 근처에 재배를 할 곳이 약간 없다, 뭐 이 정도의 단점이 있고, 나머지 채소절임을 구매해서 확납하는 유저 같은 경우에는 난 정말 요리를 앞으로도 안 할 거고 평생 안 할 거지만 채소절임으로 하루에 사천만 원은 꼭 챙길 거야 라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에일 마을을 추천드립니다. 하이델 마을이고 칼페온 마을이고 나발이고 에일 마을이 짱입니다. 정말 딱 채소절임만 하기에는요. 대신 이제 요리를 이제 하기 시작하면은 하이델이나 칼페온으로 옮겨야겠죠. 네, 오늘 영상은 다른 건 안 해도 채소절임은 하세요에 대한 설명입니다. 왜 채소절임은 도대체 뭐길래 왜 사람들 하라고 하는 걸까? 그거에 대한 내용을 제가 정리를 살짝 해봤고요. 그래서 왜 진짜 채소절임은 신이 되었는가?
이런 내용을 오늘 정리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어떤 영상을 만들게 될지 모르겠지만 요리 영상을 만들려고 하다가 요리 영상으로 이제 가이드를 해보려고 하다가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요리 같은 경우에는 발레노스 정식 따로, 발렌시아 정식 따로, 오딜리타 정식 따로, 메디아 정식 따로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그냥 이걸 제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바-, 방법일지는 제가 생각을 해서 제가 하는 만큼만 하겠습니다. 정말 알고 나면 쉽고 단순한데 이걸 다른 사람한테 쉽게 설명하기에는 내용이 굉장히 많은 게 저도, 저는 검은 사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짧게 설명을 할지 길게 설명을 할지는 제가 시-, 짬이 나는 대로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